안녕하세요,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좌는 리와인드 pre-chorus 이 절 파트고요. 어, 여기도 거의 강좌가 이제 비슷하게 가요. 그래서 어, 달라지는 부분만 좀 따로 이야기를 할게요. 쭉 연주하면서 어, 갈게요. 간단하게. 여기도 똑같고, 네, 다 똑같습니다. 여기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완전 날림이야. 안 만들고 넘어가기는 좀 그래서, 네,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돌다리도 어, 두들겨보고 이제 하라고 했잖아요. 네, 자, 팔십사 마디 한 번 더. 이렇게. 자, 다음 마디 가볼게요. 자, 팔십육 번 마디 일, 이 번으로 이제 누르면서 들어가야 되네요. 여기가 새끼손가락 누르는 게 이제 좀 어렵긴 하네요. 네, 지금 연습 없이 그냥 바로 <laughs> 찍는 거라 <laughs> 여기 또 달라지는 거 없고요. 음, 다음 마디 넘어가 볼게요. 팔십팔 번 마디, 여기서 달라지는 거 딱 하나 있습니다. 네, 제일 마지막에 여기서 원래 저음을 같이 치면서 이렇게 쳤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저음을 안 치고 고음만 치십니다. 엄청 놀랍죠? <laughs> 이거는 뭐 굳이 달라지는 걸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싶기는 해요. 예. 뭐 요것만 치셔도 되고 저음 같이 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. 그래서 네, 오늘의 강좌 끝입니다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 또 다음 강좌 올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